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주여 한번 하겠습니다. 리비리빌라라바 사라바 하바라바 사라바 카산단 마레비 라자라반잔단 마라바 하라바 칼라라반잔단 마라비 리비리빌라라반잔단 마라바 하라바 칼라라비리빈잔단 마라바 주여 하리비리빌라라반잔단 마라바 라자라반잔단 마라바 리비리빌라라바 하바라바 사라바 칼라라반잔단 마라바 리비리빌란잔단 마라바 사라바 칼라라반잔단 마라바 주여. 여러분 안녕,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또 요한복음 십육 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예수님이 그래요. 자기 예수님이 자기 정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요. 그 많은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지만은 예수님 자신이 자기 자신에 대해서 이야기한 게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팔 절에 나와요. 내가 원래 하나님이었는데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내가 세상에 왔다. 내가 원래 하나님의 한 부분, 하나님 안에 있었는데 하나님으로부터 지구에 왔다. 내가 원래 하나님이었으면서 하나님의 한 부분이었는데 하나님의 아들이었는데 내가 그 중동지방 이스라엘의 그 나사렛에 때 내가 사는 거다. 그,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요. 내가 원래 어떻게 나타날까 생각했는데 내가 아기 예수로 태어나서 이렇게 성장을 했다. 어린이 예수로 해서 그 청년, 그 서른세 살까지 내가 했다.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물어봐요. 예전에 예수님한테 네가 어떻게 아브라함을 아냐? 나이가 어떻게 서른, 뭐 나이가 오십도 안 됐으면서 무슨 나이 아브라함을 아냐? 그래서 예수님이 그래, 나는 원래 창세 전부터 있었다. 세상에 창조되기 전부터 있었다. 그러니까 에녹서에 보면 세상이 창조할 때 그 타락한 천사들의 의견을 많이 반영했다고 나와요. 악해, 악해. 그러니까 원래 거룩한 천사였는데 스물한 명 타락한 천사 우두머리 스물한 명이 하나님에 대해서 반대되는 의견을 해요. 그래가지고 서명 같은 걸 해요. 그래가지고 그 거룩한 천사 미카엘한테 그 악해의 맹세를 해가지고 하나님이 하늘과 땅을 창조를 할 때 그 타락한 천사들의 의견을 반영을 했다고 나와요. 에녹서에 보면. 그러니까 예수님은 우리가 볼 때 서른세 살인 것 같지만 실제는 예수님은 자기는 하, 창세 전에부터 있었다. 내가 원래 하나님이다. 내가 원래 아담한테, 아담과 하와한테 내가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하는 그 하나님이다. 내가, 내가 인간으로 왔다. 예수님이 그래요. 내가 너희들은 내가 하나님 아버지께로 가는데 어디로 갔냐고 묻지도 않고 내가 십자가에 죽는다고 하니까 너희 마음에 근심이 가득하다. 예수님이 그래요. 내가 죽으니까 세상은 기뻐할 것이다. 그러니까 세상이 좀 변태 같은 거예요. 예수님이 그렇게 좋은 일을 많이 했는데 예수님이 죽으면 기뻐한다. 그 진, 속의 마음을 알잖아요. 근데 너희들은 슬퍼할 거다. 하지만 잠시 후에 너희가 다시 큰 기쁨을 얻게 될 거다. 예수님이 그 부활한 모습을 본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뭔가를 보여달라는, 예수님을 만나면 그 유대인 사람들이 아 기적을 보여달라고, 표적 뭔가를 좀 보여달라고, 병 고치는 거 그런 것은 말고 또 더 큰 거 엘리야같이 하늘에서 불도 내려오고 막 그런 걸 보여달라고, 뭔가를 보여달라고 막 그래요. 근데 예수님이 야, 이, 그러면 이 성전을 허물어라. 내가 삼 일 안에 짓겠다. 근데 그게 삼 일 후에 예수님이 부활한다는 그 말이었어. 그게 성전. 그, 근데 요즘에 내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요즘에 대한민국 한국 교회에서 문제, 문제된 게 뭐냐면, 예를 들어 신학교를 졸업했죠. 신학교 대학원을 졸업하죠. 또 박사과정 하는데, 그래가지고 그 한 다음에 삼 대 업종을 안 하려고 해요. 더럽고 위험하고 힘든 일, 그리고 체력도 안 돼요. 신학교 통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직장을 안 가지려고 해. 신학 갖고만. 그러니까 신학교 자체부터 문제가 있다, 우리 대한민국은. 그냥 일, 일을 안 하고, 그냥 일도 안 하고, 그러니까 일을, 일을 안 하려고 해요. 더럽고 위험하고 힘든 일을, 일을 직장을 안 가지려고 해요. 그러니까 거기서부터 잘못됐다. 그래가지고 이제 어, 교회를 개척해가지고, 그러니까 엉뚱한 방향으로 해서 돈을 이제 그 돈이 필요하니까 막 강조를 한 거, 현금을. 그렇게 예수님이 부자 청년한테나 너 있는 가, 재산을 다 팔고 나를 따르라 그, 그 정도 했지, 사람들한테 돈 갖고 오라 그건 그렇게 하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한국 교회는 전도를 열심히 한 다음에 사람들한테 부담 가지고 못 가게 그렇게 만드는 것이 상당히 문제가 있어요. 물론 다 그런 교회는 아니지만은 그런 건 바꿔야 돼요. 현금 같은 건 자유롭게 자기가 있으면 내고 싶으면 내고, 뭐 내기 싫으면 안 내고, 자유롭게 그 자유로운 그 분위기가 조성돼야 한다. 그러니까 그리고 목회자들도 나중에 이제 신학교를 바꿔야 한다. 직장을 갖는 사람들을 해야 하고, 그리고 해외 선교 같은 거 그런 것도 바꿔야 한다. 그런 것도 삼 디 업종을 하는 사람들이 해외 선교를 해야지 돈만 내는 거로 바꾼다. 선교가 어떻게 선교를 하는 거야지, 하나님은 내 증인이 되라겠는데 돈을 내는 거로 변질을 시켜버렸다. 돈을 내는 거하고 선교하는 거하고 틀리거든요. 잘못 가르치는 거예요. 그게 한국 교회가 바꿔야 된다. 목회 신학교부터 바뀌어야 한다. 그리고 먹고 살라고 더럽고 위험하고 힘든 일을 안 하려고 하면서 신학을 하려고 한다. 하나님 나라에. 그리고 한국 교회가 잘못된 게 뭐냐면 대화 자체를 안 하려고 해요. 무슨 목회자들만 대화하려고 해요. 성도들한테, 성도들이 아, 나 방값이 없어, 이번에 월세 낼 돈이 없어, 치료비가 없어 이야기하는데 이야기 자체를 안 해요. 기회를 주지도 않고 무조건 그냥 자기들이 무슨 자기 다니는 교회 성도들을 이야기는 안 들어주고 무슨 해외 선교, 국내 선교 이상한 얘기만, 교회 시간에 그렇게 성도들도 이야기할 시간을 줘야 한다. 뭐 하, 하루에 열 명, 스무 명씩 자기 어떻게 살았으며 어떻게 이야기하는데 목회자들만 이야기를 하는 거야. 성도들이 가난하게 살면 힘들게 하는 이야기를 기회를 줘야 하는데, 그러니까 잘못된 걸 가르친다. 그리고 그러니까 뭐 신학교 교육 자체부터 뜯어 고쳐야 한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요한복음 십육 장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었을 때 세상은 기뻐했다고 나옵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삼 년 동안 돌아다니면서 병든 사람도 고치고 죽은 사람도 살리고 온갖 기적을 행했는데 사람들이 좀 변태적인 그런 습관이 있어가지고 좀 잔인합니다. 예수님을 죽이면 어떻게 될까? 그렇게 뭐 그렇게 호기심인가 모르겠지만 세상이 기뻐했다고 나옵니다. 그 성경에 나온 말이지 내가 한 말이 아니라. 하지만 예수님을 믿, 사랑했고 믿었던 사람들은 슬퍼했는데 또 나중에 예수님이 부활해서 더 큰 기쁨을 얻을 거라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그럽니다. 내가 세상을 이겼다. 내가 혼자 있는 것 같지만은 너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있다. 담대하라. 내가 이거 말한 건 너희에게 평안을 주기 위해서다. 평화를 주기 위해서다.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다. 하나님, 모든 사람이 다 공부를 잘하는 것이 아닙니다. 노동을 하는 사람도 있고 공부하는 사람도 있고 사장인 사람도 있고 뭐냐 직원인 사람도 있습니다. 자기 분야에서 최선을 다하는 게 저는 올바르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 저희한테 지혜를 주시옵소서. 또 없으면 없는 대로 있으면 있는 대로 하나님을 섬기면 하나님 뜻을 이뤄가는 사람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축복하여 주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리비리비 라라바 사라바 하바라바 사라바 칼라라반잔단 마라바 리비리비 란잔단 마라바 사라바 칼라리비리비리 하라바 사라반잔단 마라바 주여 리비리빈잔단 마라바 하라바 카산다. 맨날 그, 그, 그 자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내게 응답하고 크고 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그러니까 항상 운동하는 것 같이 태권도나 뭐 무술 같은 것 같이 기도도 반복적으로 하면 능력이 생기고 은사가 생긴다. 막 그런 예언이 터지네요. 라자라반잔단 마라바 하바라바 사라바 칼라라반잔단 마르비 라자라바 하라바 카산다마. 네가 하고 싶은 얘기를 해라. 뭐 네가 돈을 보고 싶으면 뭐 네가 아파트를 사고 싶은 하나님 내가 십억짜리 아파트 사고 싶은데 돈이 없네요. 아, 나 십억짜리 아파트 사고 싶은데 돈이 이백만 원뿐이 없는데 어떻게 할까요? 가게를 갖고 싶은데 돈이 오십만 원뿐이 없네요. 어떻게 하고, 하고 싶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라. 기도가 이거 이야기를 하는 거라. 안 들어주면 안 들어주는 대로 들어주면 들은 대로 이야기를 하는 건데 사람들이 기도 자체를 안 하려고 하고 가르쳐 주는 사람이 없다. 네가 이걸, 이걸 가르쳐다. 가르쳐라. 기도하는 걸 가르쳐라 사람들한테. 막 그런 내용이 터지네요. 라자라반잔단 마라 하라바카산다. 그 대신 하나님한테 기도할 때는 예의를 갖춰라. 하나님은 높고 너희는 인간은 낮기 때문에 예의를 갖춰라. 임금을 섬기는 것 같이 하나님 앞에서는 겸손하게 되라. 교만하지 마라. 교만하면 하나님 만나기 힘들다. 막 그런 내용이 터지네요. 라자라반잔단 마라바 하바라바사라바 카산단 마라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또 유튜브하고 틱톡 나이트에 올리는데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 안녕히 계세요.